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작!
야, 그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아니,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부분인 거지. 그게 왜 아니라고 한 거야?
야, 그렇게 말하면 사람 기분 나쁘지. 안 그래? 생각을 해봐. 어?
뭐야 이게?
뭐야, 지금 기분 나빠 지금? 어? 어, 그럴 수도 있지.
이건 기분 나쁘지. 난 말로 했지. 형은 지금 이렇게 터치하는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왜 사람 기분 나쁘게 하냐고.
어,
어? 어, 이 자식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어?
당황스럽네?
자, 여러분들은 방금 교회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우리 형님들의 다툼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교회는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이다 보니까 때로는 마음 간에 상하는 일도 있을 수 있고 말다툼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관계적인 갈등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어떤 갈등과 때로는 어떤 다툼이 찾아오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언제나 사랑과 화평으로 그것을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말씀 함께 읽은 후에 우리 민석이의 말씀 묵상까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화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 1학년 1반 윤민석입니다. 오늘 큐티할 장소는 8시 중고등부 동아리실입니다. 오늘 제가 묵상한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1절부터 22절인데요. 저에게 가장 와닿았던 말씀은 2장 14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박힌 자기 육체를 허시고 입니다. 저는 원래 하나님과 떨어져 있었는데 이 말씀을 읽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주변 사람들과도 더 화목하게 지낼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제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화를 내지 않고 친절하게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리실에서도 큐티한다. 8시 중고등부 화이팅!
미안해, 미안해.
우리 화해했어요.
우리 화해했어요. 오늘의 미션입니다.
교회 친구 혹은 선생님에게 오늘 실천할 친절 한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달아주세요. 안녕. 8시 중고등부 화이팅!
중고등부 화이팅!